<laughs> 얘는 완전 신났는데.
얘네는 저기 교육 잘 되겠네요.
예?
교육이 잘 되겠어. 니건 이거래.
얘는 몽실이고요.
네.
6년 차 됐어요. 얘는 담비고 얘도 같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얘도 6년 차 됐고요. 둘 다 담비.
몽실이, 담비 다 6살.
네. 네네.
네. 요즘 고민이신 거.
고민은 지금 얘가 좀 많이 짖는 게 지금 고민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집에는 손님을 거의 저희가 그 모르는, 얘네들이 모르는 사람은 저희 잘 초대를 안 해요. 예, 그러니까 가족들, 다른 저희 가족들, 딸린 식구들, 다른 가족들은 오면 되게 다 알기 때문에 얘네들이 짖진 않는데 외부인이 딱 오면 처음에 막 짖다가 중간에 이제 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조용해지거든요. 근데 대화를 딱 하는 그 순간 자기들이 나서서 <laughs> 짖어요. <laughs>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러니까 또 그렇게 이렇게 두들기는 소리를 내거나 이러면 또 짖어요.
소리 나면 짖고 또 다른 건요?
네네. 따를 때 이제 산책 나갔을 때 똑같아요. 개하고는 인사를 하는데 이제 개 다른 견주분이 이제 넌 누구니 하고 말을 시키면 그 순간 얘가 이제 그 견주한테
그래서 첫 번째는 집에 오면 누가 오질 못하게 짖는 거.
네,
두 번째는 산책 가서도 사람한테 짖는 부분.
네. 아, 그냥 지나갈 때는 안 짖고요.
지나도 괜찮고 그냥 말 걸면 된다는 거죠.
예, 예. 말을 시키면
왜 불안해하죠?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laughs> 네,
왜 그러냐면 사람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금 이렇게 있는 얘들을 관리하는 사람하고 신뢰관계가 그만큼 되지 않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해라고 하면 나만 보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단계 up을 안 하신 거지.
어,
그러니까 기본은 해놨어. 근데 그 다음 level up을 안 하셔서 그런 거니까 오늘 제가 빨리 끝나겠다고 얘기한 게 뭐냐면 정말 제가 딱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지나면 짖는 거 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어, 네.
엎드려. 몽실이 엎드려.
자, 저거 할 때 정해줘야 돼요.
네.
엎드려를.
네, 엎드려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지금 불안하니까 앞으로 오잖아요.
하는 건지? 네네.
불안하지 않게 거기서 엎드려 라고 정확하게 정해주세요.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앉아봐.
거기서 엎드려 해놓을 때 이게 고민하면 그냥 거기서 엎드려 손으로 이렇게 짚어서 정해줘.
여기 앉아. 아, 몽실 집중. 자, 여기 엎드려. 엎드려.
안 하면 목밴드 잡고 내리세요. 이렇게 엎드려.
엎드려. 옳지.
이렇게.
응.
이해되세요?
네.
이거를 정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 하셔야 될 거.
명확하게.
정확하게.
자, 몽실이 여기 엎드려. 엎드려. 여기 엎드려.
자, 그리고 3번 이상 했을 때 안 엎드리잖아요.
네.
그러면 등을 살짝 잡으세요.
아,
그렇죠? 잡고 엎드려. 이렇게.
아이고, 잘하네. 우리 몽실이 착하네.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서 이제 신뢰가 쌓여서 이제 믿음이 쌓이시잖아요. 그러면 돌아다니셔도 이러고 있을 거야 믿음이 쌓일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쌓였어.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해보시는 거예요.
네.
얘 놔두고 이렇게. 자, 근데 지금부터는 산책 나가시거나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줄, 목줄 맸잖아요. 이거를 살짝 툭 건드리고 앞으로 툭 건드리고 먹을 거 주시고 뒤로 가면서 이리와 하면서 해야 돼.
네. 네. 뒤로? 아, 이리 오면서 앉아야죠.
자, 이걸 이렇게 보세요.
앉아요.
보세요.
그리고
딱 잡았잖아요.
네.
자, 이리와를 한다 그러면 이리와 주고, 이거에 대한 신호에 대해서는 보상이에요.
그냥 끌고. 아. 자, 이리 와.
이리와 주고. 그렇죠. 자, 그럼 나중에 내가 툭 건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리 와.
와야 되잖아요.
응, 응.
이거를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 주면서 처음에는 그냥 막 줘. 그 다음에는 툭 치고 먹을 거 주고, 툭 치고 먹을 거 주고,
응.
툭 치고 먹을 거 주고. 이게 땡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
톡. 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렇죠. 원래는 이리와가 이런 거예요. 이리와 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를 잡고 그 다음에 칭찬.
네.
아이 잘했어. 칭찬. 왜?
음.
칭찬할 때 도망가거든.
음.
그러니까 그걸 못하게 하려고 칭찬하고 나서 뭐예요?
이걸 주고.
보상. 이렇게 돼요.
이리 와.
아이고. 근데 이것도 신호 주는 것도 이거 첫 번째는 막 주다가 잘 왔을 때 이제 툭툭 치는 거지, 처음부터 툭 치면 안 와요.
잡고, 잡고. 아, 이쁘다. 네. 아.
처음에는 그냥 막 주다가 잘 오면 한 번씩 신호 주시는 거예요.
이리 와.
뒤로 가시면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올 때 살짝 살짝 툭툭툭 하고 있죠. 그렇죠.
쓰면 안 되지. <laughs>
서도 괜찮아요, 처음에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마지막은 뭐냐면 딱 잡으면 앉아야 돼요.
응. 아.
잡으면 앉는 거 주시고요. 그래서 목밴드를 내가 잡잖아요.
네.
딱 잡으면 앉아야 돼요. 이 연습 반드시 해놓으셔야 돼요. 이제 똑똑똑 했을 때 딱 잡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네. 앉아서.
그걸 이제 버티시기만 하면은 짖는 게 50% 줄어요.
기다려.
언니 봐. 여기 봐.
여기 봐 해야죠.
여기 봐.
지금 안 봤는데 주셨어요?
아니, 됐어요? 여기 봐, 여기.
자, 그리고 여기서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이제 여기서도 하고 저기서도 하고 계속 점을 찍으면서 이 공간 자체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규칙이 딱 정해진 순간부터 짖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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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봐. 앉아. 옆에 앉아야지. 아이고. 옆에 앉아. 아니야. 앉아.
계속 주세요. 이게 왜 옆에 안 오는지 옆에 왜 안 오는지 아시겠어요?
안 왔는데요? 옆에 앉는 걸 연습을 안 했어요.
왜 안 오냐면 이거 연습을 안 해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왼쪽에 오면은 막 주는 연습 이거부터 하셔야 돼요.
네. 예, 예.
그래서 옆에 자꾸 붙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점프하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내가 점프 안 하게 내리면 되는데 얼굴이 올라오는 게 목적이니까 너무 내리지 마시고요.
네. 네.
이 교육 다 아이 컨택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돌아다니시면 돼요. 이렇게 주면서.
생각이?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자, 보세요.
아야. 네.
막 줬잖아요. 잘 오잖아요. 그러면 쳐다보면 주고 쳐다보면 주고 한번 해보세요. 거기까지 해도 돼요. 얘는 다 올라가서. 지금도 강아지한테 맞추시면 안 돼요.
아, 이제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돌아다니면서 그냥 쳐다보면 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게 만들고.
응, 응.
주세요. 또 뭐예요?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서 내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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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옳지. 주고.
응.
이해되세요?
네네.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나 따라오면 줄 거야 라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야.
아, 네.
이거 하고 있을 때 연습하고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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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네.
누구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앉아. 자, 그래서 요거를 하는 거 밖에 강아지 교육은 없어요.
네. 네.
소리가 나면 짖는 거, 누가 들어오면 짖는 거, 밖에 나가서 사람 보고 짖는 거에 대해서 방법은 아까 보셨듯이 지금처럼 무슨 얘기를 하면 정확하게 결정 지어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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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얘네가 지금 필요한 거는 자신감이 계속 올라가서 자기가 하는 행동이 정확하다라는 믿음이 생겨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엎드려라든지 앉아라든지 이런 거 연습하시고, 그리고 사람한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를 밥 주는 시간에 가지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목밴드 잡는 요 기준을 좀 가져가셔서 신호 전달했을 때 뭐 해야 되는지 이게 명확해지면 아까 연습했듯이 이렇게 많이 줄어들죠.
네. 예. 걔는 왜 저렇게 찡찡거리는
가고 싶으니까.
훈련이라기보다 제가 나름 자체 교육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그냥 아는 대로만 교육을 한 거고 딱 명확하게 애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지시를 하는 거 이런 거를 다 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뭘 실수를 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었어요. 네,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